안녕 밀버님들, 밀키스 Saeron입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앉아서 여러분들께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 데일리템들을 소개를 할 건데 뷰티에만 포커스를 맞춘 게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제품들도 좀 들어가요. 그래서 제 브이로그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좀 궁금해하셨던 제품들도 보여드리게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밀키스의 데일리템 소개하도록 할게요. 고! 첫 번째로 제가 질문도 진짜 많이 받고 정말 정말 매일매일 사용하는 제품인데 바로 이겁니다. 헤어롤이에요. 어, 제가 사실 지금 앞머리가 거지존에 다다라가지고 지금 옆으로 넘겨도 좀 계속 흘러내리고 앞으로 이렇게 하기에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눈에 약간 찔리는 그런 길이거든요. 이 길이에 딱 이 앞머리 롤이 정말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는 지금 어, 한 일, 이 년, 일, 한 이 년 정도는 계속 쓴 것 같아요. 이거 하나로. 근데도 불구하고 퀄리티도 진짜 짱짱하게 새 것처럼 남아져 있고, 그리고 이 굵기라든지 이 왕 큰 사이즈가 저한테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서 계속 계속 매일매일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어, 이거 어디 앞머리 롤이냐고 여러분들께서 많이 물어봐 주셨던 제품인데요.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제가 한국에서 구매를 했었던 거고 필리밀리 제품입니다. 이거 사용하시는 학생분들도 많으시고 제 지인들도 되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큰 앞머리 롤 원하시는 분들은 필리밀리 제품 진짜 괜찮은 것 같아서 올리브영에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제 다음 데일리템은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밤이라든지 아침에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항상 써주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어, 이게 눈썹을 그려놓으면 뭐 며칠 간다 해가지고 타투 펜으로 나왔는데 타 브랜드 제품들보다 이 메이블린 제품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발리고 또 컬러도 이게 그려놓고 나서 빠지는 그 시기의 컬러가 이 메이블린 게 가장 예쁜 것 같아서 이거에 정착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펜을 이렇게 열면은 이 펜촉이 사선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뾰족뾰족뾰족하게 한 가닥씩 그려지게끔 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거 제가 예전에 소개한 것 같기도 하네요. 어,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리니까 뭔가 생각이 나는 것 같기도 하네요. 제가 정말 옛날에 눈썹 타투를 한 적이 있는데 그게 지금은 거의 다 지워졌거든요. 그래서 군데군데가 좀 비어있기도 하고 원래 눈썹이 예쁘게 모양 잡혀서 나는 편이 아니라서 이거를 그 군데군데 빈 느낌에 채워주기도 하고 그리고 모양을 잡아주기도 합니다. 이게 저녁에 바르고 자면 다음날 아침에 세수를 했을 때 저녁에 발랐을 때보다는 조금 더 연해지거든요. 그랬을 때 그 위에 정말 눈썹을 살짝만 그려도 예쁘고 아니면은 정말 생얼로 나갈 때는 그냥 그 상태로 나가도 정말 눈썹이 없어 보이는 느낌은 안 나가지고 제 쌩얼템 그리고 화장을 좀 쉽게 해주는 아이템으로 항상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지금도 눈썹을 그리지 않았거든요. 이게 눈썹 안 그린 건데 어젯밤에 이거로 군데군데 좀 채워주고 자고 일어나서 세수를 하고 눈썹 그냥 그 상태입니다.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눈썹이 남아가지고 정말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에요. 다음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 데일리 아이템은 어, 방금 전까지 제가 차고 있었던 요 시계입니다. 이 시계 같은 경우에는 조금 특별한데요. 어, 제가 이 영상을 기획을 하다가 이 브랜드에서 연락을 받았는데 이 브랜드의 철학이 너무너무 예쁘고 좋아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고, 브랜드 시계도 보니까 퀄리티며 그 디자인이며 리뷰도 좋고 너무 모든 것이 만족스러워서 협찬을 받기로 제가 결정을 하고 이 영상에서 소개를 드리게 되는 어, 그런 시계입니다. 이 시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덴마크 코펜하겐에 있는 브랜드 노드그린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어, 이 브랜드가 가진 철학이 정말 정말 예뻐요. 그러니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행복해야지 나도 행복할 수 있다. 이런 함께라는 철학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시계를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마다 기부가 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계를 구매를 하면은 세 가지 영역에 이제 기부를 할 수가 있는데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세 가지 영역이 어떻게 되냐면 식수, 환경, 그리고 어, 교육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의 영역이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기부를 하고 싶은 그 영역을 선택을 하셔서 기부를 하면서 제품을 받아볼 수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좋은 일을 하면서 시계를 사면 좋지 않을까 해서 여러분들께 꼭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는데요. 그뿐만이 아니라 사실 디자인 자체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심플하고 베이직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정말 트렌드를 막 이렇게 맞춰가지고 내가 제품을 바꿔야 되는 그런 게 아니라 시대와 트렌드를 타지 않고 정말 쭉 예쁘게 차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시계인데요.
제가 고른 제품 같은 경우에는 비건 스트랩이에요. 그래서 동물을 보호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요즘에. 그래서 비건 패션도 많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 비건 스트랩이어서 동물 스트랩, 동물 가죽 스트랩으로 나온 거 싫어하시는 밀보님들도 어, 예쁘게 구매해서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제 데일리템은 제 영상 진짜 초창기 때부터 꾸준히 종종 나왔었던 제품이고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많이들 물어봐 주셨던 제품인데 제 고데기입니다. 이 고데기는 진짜 제가 한 이천십오 년? 뭐 이천십오 년 때부터 계속 쓴 것 같아요. 제품은 테팔 제품이고 리스펙티즘 프레셔스 컬즈라고 써있거든요. 그 라인의 제품인데요. 사실 요즘 고데기 하면은 보다나 고데기를 많이들 쓰시잖아요. 근데 보다나 고데기는 사실 학생분들이 사시기에는 조금 가격대가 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뭐 고데기를 자주 안 하시는 분들이 사기에는 뭔가 가성비가 떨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솔직히 조금 들잖아요. 근데 뭐 이 테팔 같은 경우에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정말 학생분들도 막 사시기에도 좋고 뭐 저처럼 고데기를 자주 안 하시는 분들이 쓰시기에도 괜찮고 제가 썼을 때 퀄리티가 너무너무 괜찮아가지고 제가 지인들에게도 좀 추천을 했었던 본고데기거든요. 이게 정말 좋은 점은 첫 번째로 고장이 안 납니다. 제가 지금 몇 년째 엄청 오랫동안 쓰고 있는데 고장이 한 번도 나지 않았어요. 단 한 번도 고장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여태까지 사용했었던 고데기 중에 가장 머릿결이 안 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머릿결도 안 상한다라는 점도 마음에 들었고, 세 번째로는 컬이 진짜 잘 잡혀요. 그리고 자연스러운 컬이 잡혀서 저한테는 정말 만족스러웠던 고데기예요. 그래서 제 데일리템으로 소개를 하고 싶었습니다. 진짜 고데기를 만약에 하는 날이면 무조건 저는 이거를 쓰고 있습니다. 이 다음 데일리템은 귀걸이인데요. 이 귀걸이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이제 인스타 디엠으로도 캡처해서 물어봐 주시는 분들도 많았어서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소개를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제가 데일리템으로도 정말 잘 하고 다니는 제품이어서 소개를 하려고 해요. 어, 샤넬 귀걸이인데요. 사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명품에 그렇게 관심이 있는 사람이 아니고 명품이 있으면 물론 좋죠. 그리고 명품 선물 받으면 와 진짜 좋죠. 사람이 비싼 거 선물 받았는데 안 좋아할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뭔가 큰 돈을 주고 사기에는 아깝다 이런 생각이 아직까지는 있어가지고 무조건 명품을 선호하거나 명품이 최고다 이런 마음은 아직까지는 없거든요. 근데 어, 그레고리가 저한테 이번 년 초에 이제 샤넬에서 귀걸이를 하나 선물을 해줬어요. 근데 샤넬에도 파인 주얼리 라인이 있고 커스텀 주얼리 라인이 있더라고요. 남편이 사준 디자인이 정말 그냥 샤넬에서 완전 베이직한 그냥 메탈 이어링인 건데 진짜 그냥 딱 기본인데 이게 골드랑 이렇게 실버랑 두 가지 컬러가 나와요. 근데 저희 남편은 무조건 실버를 좋아해서 저한테 실버 컬러를 선물을 해줬고요. 이게 생각보다 정말 아무데나 다 잘 어울리고 어, 은근히 힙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약간 꾸안꾸에다가 힙한 느낌 살짝 가미하는 느낌을 좋아하는데 그런 느낌을 주기에 딱 좋은 게 샤넬 이 귀걸이 같아가지고 데일리로 정말 정말 많이 했었어요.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 데일리템은 진짜 여러분들 상상도 못하셨을 수도 있는데 앞치마입니다. <laughs> 제가 주부잖아요. 저는 좀 어린 나이에 주부가 됐는데 지금은 좀 주부 생활에 적응이 돼가지고 저만의 노하우라든지 팁 같은 게 생겼는데 진짜 예전에 초창기 때, 초창기 신혼 때는 어, 앞치마가 딱히 필요한 줄 잘 몰랐어요. 그래서 그냥 설거지하고 뭐 하고 이랬는데 앞치마가 정말 정말 필요하더라고요. 이제 뭐 설거지를 하다가 갑자기 뭐 어, 옆에 요리하고 있는 거를 간을 봐야 된다든지 불을 꺼야 된다든지 이런데 손에 물이 묻어 있는데 그거를 뚝뚝뚝뚝 흘리고 가기에는 좀 그렇고, 그렇다고 해서 수건을 이렇게 빨리 집어들기에도 조금 그 시간이 뭔가 그때는 그 긴박한 시간대 그 수건을 이렇게 딱 잡기에는 좀 불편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근데 앞치마를 하고 있으면 이렇게 막 설거지를 하다가도 불을 꺼야 된다 이랬을 때 앞치마 이렇게 문지르고 불을 빨리 끌 수 있고 그런 게 있어서 이 앞치마가 되게 좋은 역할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잘 입는 어, 앞치마는 줄무늬, 린넨 줄무늬에다가 이렇게 뭔가 꽃자수 같은 것도 좀 들어간 좀 심플한 컬러지만 되게 여리여리한 느낌의 디자인이거든요. 근데 이거 말고도 데일리라이크에 굉장히 많은 앞치마가 있는데 어, 가격대도 정말 저렴하고 물도 빨리빨리 흡수해주고 되게 괜찮아요. 제가 오랫동안 썼는데 해짐도 없고 진짜 너무 괜찮아가지고 아, 데일리라이크 앞치마 정말 괜찮다 싶어서 여러분들께 제 데일리템으로 소개를 하고 싶더라고요. 뭐 저를 봐주시는 밀보님들 중에서 학생분들인데 엄마한테 선물하고 싶다, 아니면은 나는 자취생인데 나도 앞치마가 필요하다, 아니면 나도 주부다 하시는 분들은 앞치마 어, 이렇게 서칭을 할 때 데일리라이크 앞치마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제 데일리템 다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정말 정말 좋다고 생각하시는 데일리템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고데기도 여러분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신 밀보님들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아직 밀보가 아니시라면 구독 버튼 누르고 밀보가 되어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 사랑해요. 밀보. 안녕.